지금 시간은 5시 25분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내일 동아마라톤이고요. 지금 몸 상태가 굉장히 좋지 않기 때문에 몸 상태가 좋지 않아서 달리러 가는 겁니다. 달리기를 좀 하고 바로 온천에 가서 목욕하고 서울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오늘 일어나자 말자 막 바로 서울로 출발하려고 했는데 대회 전날 몸 상태가 안 좋았어요. 가볍게 달리고 온천욕하고 서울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가볍게, 아주 가볍게 달리겠습니다. 뜨거운 온천욕을 하고 싶어요. 아침 공기가 포근합니다. 다행입니다. 내일 시합에서 기온이 아무래도 너무 낮은 것보다는 이렇게 포근한 게 낫죠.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가자. 1km 6분 59초. 2km 6분 49초. 3km 6분 40초. 위에 윈도스토퍼 갈아입고 와 있습니다. 윈도스토퍼 벗어놓고 와 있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포근합니다. 야, 내일도 기온이 굉장히 높겠습니다. 다행입니다. 자, 출발합니다. 반환에서는 바람이 정면에서 붑니다. 이제 몸이 조금씩 가벼워집니다. 야, 정말 다행이다. 어디 바이러스 걸린 것처럼 몸이 굉장히 무거웠습니다. 얼굴도 지금 퉁퉁 부어 있고요. 다행입니다. 확실히 달리기 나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자, 가자. 4km 6분 19초. 야, 저기 광안대교 위에 사고가 큰 게 난 것 같은데요. 차들이 멈춰져 있습니다. 저기는 차가 서 있을 자리가 아닌데. 5km 6분 7초.
이제 어둠이 걷히고 있습니다. 지금 6시가 지나고 있을 겁니다. 이제 운동을 6시 이전에 나와야겠습니다. 어둠도 걷히고 있고 공기도 포근하고, 야, 이제 운동하기가 정말 좋은 계절입니다. 6km 5분 54초, 7km 5분 51초, 8km 5분 48초, 9km 5분 53초. 1시간 지나고 있습니다. 9.7km, 10km 5분 57초. 이제 페이스가 4분대에 나오는지 대회에서 제대로 달려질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페이스를 조금씩 높여 보겠습니다. 11km 5분 41초. 야, 영 달리기가 힘든데요. 큰일이네. 12km 5분 44초.
12.2km 달렸습니다. 목욕탕이 100m 앞에 있습니다. 아, 큰일 났네요. 이거 몸 상태가 영 아닙니다. 아, 이거 있잖아. 아, 저번 주 성주 마라톤하고 오늘하고 이렇게 비교를 하면요, 아, 그거에 한 20% 수준 몸이 아픈 것 같아요. 어디 뭐 음식을 잘못 먹었다든지 보세장터에서 작업을 하면서 혹은 거기서 식사를 하면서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다든지, 지금 얼굴도 붓고 몸도 붓고 달리는데 몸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일단 온천에 갔어요. 목욕을 하면 좀 괜찮을란지 일단 온천으로 가 있습니다. 목욕 전, 목욕 후. 김밥을 먹으면서 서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서울에 도착했어요. 첫 번째로 와본 데입니다. 더 현대. 여기가 여의도. 야, 정말 대단하다. 멋집니다. 역시 서울은 다르다. 식사를 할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빈 자리가 없습니다. 야, 서울 대단합니다. 사람도 많고 자리가 아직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드디어 자리를 잡았습니다. 야, 사람들 너무 많다. 부산 신세계도 사람들이 많지만 와, 그거보다 한 10배는 넘을 것 같습니다. 니꺼 먼저 나왔나? 와, 딸내미 거 먼저 나왔습니다. 와이프랑 아들은 지금 베트남 음식점에 있고 딸내미하고 저하고 먹습니다. 저는 돌솥 비빔밥입니다. 공기밥 추가했습니다. 자, 식사했습니다. 기본 밥이 있는데요. 여기에 밥을 한 공기 더 넣겠습니다. 근데 밥이 많다. <laughs> 부산보다 밥 많이 준다. 야, 어제 해운대 시장에서 사가원에서 돌솥 비빔밥 먹는데 거기는 공기밥 2,000원 하더라고. 여기보다 양 작고, 근데 백화점이 오히려 더 저렴합니다. 자, 식사하겠습니다. 지금 비비는데 침이 나옵니다. 아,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다 먹었나? 위에 고기만 먹고 남겨뒀습니다. 맛이 어떻는가 한번 볼게요. 밥만 안 먹어보겠습니다.
맛없지. 입술에 묻었어.
네, 간장 맛이다. 여기까지 와서 왜 돌솥 비빔밥을 먹느냐? 먹을 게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딴 거 먹고 싶죠. 그런데 내일 시합을 앞두고 위에 가장 부담이 적게 주는 게 비빔밥, 돌솥 비빔밥. 근데 맛있습니다. 돌솥밥 누룽지 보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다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깨끗이 비웠습니다. 배가 불러서 더 못 먹겠지만 이 파이브 가이즈입니다. 이야, 사람들 줄을 엄청 섰습니다. 지금 여기 대기줄이 195번까지 있습니다. 자, 후식으로요, 딸내미가 저기서 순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여기는 크라상 세계 3대 맛집이라는데, 이야, 여기는 스타벅스도 엄청 큽니다. 뭐 주문할 거야? 덕수궁 돌담길을 갔습니다. 와이프. <laughs> 커피숍에 가지 않고요, 카페 마시고 잠 못 올까봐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으로 대전 마지막 음식입니다. 와이프가 사진 찍고 있습니다. 자, 아이스크림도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레인보우 샤벳. 또 하나 맞춰보겠습니다. 체리 주빌레. <laughs> 호텔에 들어왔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2명밖에 못 잡니다. 4명이 못 자고요. <laughs> 이거 와이프하고 저는 여기서 자고 딸내미하고 아들은 딸내미 집에 가야겠습니다. 요건 제 지금 방이 없습니다. 내일 동아마라톤 때문에.
일회용 BC에 묻겠습니다. 하이, 하이, 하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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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